이번엔 쿨키드네요. 쿨키드. 아, 쿨키드 분신이 되게 짜증나긴 한데. 제가 오고 있네요 지금. 뭐야, 나야? 어우, 피하고 옆으로 쓱 돌아서 이로 한번 밀치고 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 올라가면 안 되겠다 이거. 방어를 한번 봐야 되는데. 오우야, 엘리엇아. 엘리엇이 좀 세게 맞았네요 이거. 그래도 셸레스키가 이거 한 대 때려가지고 다행인데. 아, 이거 지켜줘야지 이거. 아, 내가 방어해줄게. 으차. <laughs> 아, 빗나갔네? 엘리어스 미안하다. 그 지켜주지 못할 것 같다 이거. 저쪽으로 왔죠 지금? 저쪽에 이제 저기 있네. 여기 뒤에 바짝 쫓고 있네요 저기. 또 죽나? 한 대는 버틸 것 같은데? 일단 이로 밀치고. 오, 찬스 뭐야? 찬스가 쏴줬네요. 그 투타임은 이미 스턴 걸린한테 스턴을 다시 한번 넣으려고. 엘리엇. 어이. <laughs> 아, 허공에 방어했어. 아, 방어를 허공에 때렸어. 야, 투타임아, 너는 피자를. 투타임아? 투타임아? 피자를 먹어야지? 너 뭐? <laughs> 아니, 와서 죽어주는 거 뭐야 이거. 아, 참. 30초 늘어났네. 자, 돌 안 맞았네요. 저쪽으로 갔으니까 떨어지면 이건 밀어줘야겠다. 이렇게 이게 비벼. <laughs> 와, 투타임아 이게 뭐냐. 찬스가 쌌네요 그래도. 엘리어스 이거 좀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어이구야, 땅돌 맞아 죽었네. 아, 지금 아까 투타임이 죽었거든요. 아까 그 투타임이 되게 30초인가 버티고 다시 죽어가지고 시간이 payback 됐어요 이거. 오! 잠깐. <laughs> 아니 방어, 야, 왜 여기로 대시 안 하는 거야 이거. 야, 이 블록시 콜라 먹어야겠다 이거. 자, 이쪽으로 오면 떨어졌네. 오케이, 콜라 먹고 다시 가, 다시 가. 네, 이번에 왼쪽으로 슥 돌아서. 오, 안 맞아서 다행이다 이거. 방금 찬스가 쏜 건가요? <laughs> 허공을 쏜 것 같은데 방금? 시델스키 안 된다. 오, 때렸어? 저걸 때려? 아, 대단한데? 아, 잠깐, 왜 저예요? 아, 야, 시델스키가 때렸잖아. 왜 나한테 와? 여기서 돌진을 쓰나? 돌진 쓰려나? 아, 얘 분신 소환이네 이거. 오케이, 쫄다고 소환. 아, 이거 쫄다고 추적 달려있어가지고 이게. 아, 이거 안돼 이거. 아, 도망차. 돌진 각을 좀 줘야 되는데 이거. 돌진할래? 자, 오케이. 지금!
오케이. 이때를 노렸어. 그래, 돌진해야지. 어? 일직선 딱 만들어주잖아, 내가. 자, 다시 올라간 다음에. 우와, 아니, 셰드리스키가 저 맞아주냐. 아이, 참. 한 밀어주고, 오케이. 한 대 맞고, 개빨리 도망가. 오, 야, 이게 맞아, 이게? 아, 오, 찬스가 섰다. 오케이, 여기서 한번 비워봅시다. 그냥 오네? 오케이. 한 대 맞아도 버티긴 할 것 같거든요, 이거? 제가 25인가 해가지고. 자, 이쪽으로 가다가 옆으로 슥 들어가지고, 뭐, <laughs> 어디야, 저거? 허공을 가르네, 진짜로. 자, 이번에도 쿨키드네요, 이번에도. 오케이. 발전기 납시다. 철컥. 여기 저 앞에 지나가는데 투타이마. 이걸 못 지르냐. 오! 찬스가 썼습니다. 오케이. 얘는 피하고 일단. 어이, 도망, 방어! 오, 야, <laughs> 야, 이걸 쳐줘? <laughs> 야, 씨, 이걸 쳐줘. 오, 잠깐만. 아, 찬스 총 맞아가지고 이게 빨리 풀렸구나. 아, 그나마 얘가 체력이 많아가지고 다행이지. 다른 애들 있으면 지금 빈사 상태 돼가지고 한참 죽었지, 이제. 자, 이쪽으로 와봅시다. 이쪽으로 빙빙 돌면은 잘 모를 것 같은데, 이거. 나 여기 뒤에 한번 숨어볼까? 보이나, 이게? 안 보이나? 오, 밀어! 오케이. 딱히 생각 없이 그냥 밀긴 했는데요. 결과만 좋았으면 뭐 다행 아닐까요? 저거 방어해줘야 되나? 기다려봐, 내가 방어해줄게. 방어! 0! 차! <laughs> 살려줘! 야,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한 대는 버틸 것 같은데, 이거, 그지? 체력 29면 한 대 버티잖아. 우와, 오, 뭐야. 아, 찬스가 쌌네요, 이거? 나이스. 설마 쫓아오네요? 오케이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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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오케이. 스태미나 좀 없나 보지? 네, 오케이, 이쪽으로 슥 돌아가지고 벽 뒤로 갑시다. 오, 어? Medikit? Nice. 방금 저 울트라킬 게스트가 이거 훔쳐가려는 것 같은데? <laughs> 기분 탓인가? 저기 왔네요? 아까 저기 쪽으로 뭐가 갔었거든요. 아, 투타임이구나. 투타임이 한 대 맞았네. 밀어. 지금 체력 회복했기 때문에 체력이 아주 널널하거든요, 이거. 저거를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, 오, 야, 이게 야, 뒤에 있었네, 맞다고? 뒤에 있었네? 오, 막았다. 와, 미친. 야, 울트라킬 왜 이렇게 잘해요, 이거? 개 잘하는데?
오케이, 죽었네요. <laughs> 아니, 아까 울트라 캐리 되게 잘해줬는데 그대로 죽었어, 이거. 야야, 내가 구해줄. 어이구야. 못 본 걸로 합시다. 이쪽으로나? 안 오네요? 저 오네요, 이제 다시? 오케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야, 셰들리스키야, 이거 칼 있냐, 이거? 한 대 후려 까면 될 것 같은데? 자, 분신 소환했다. 저 뒤에 오고 있네요? 나한테 왜? 아니, 왜, 아니, 옆에 찬스 있잖아. 아이, 진짜. 오, 잠깐, 잠깐. 와, 잠깐, 체력이. 오, 씨, 돌피했다. 오케이. 오, 저쪽으로 돌진했었네? 아니다. Nice, nice. Nice. 오, 총 빗나가네요? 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 일단 밀치고. 자, 지금 방어. <laughs> 아니, 평타 타이밍 아니야? 아, 이쪽으로 와야지. 셰들리스키 한 대 때려! <laughs>